안녕하세요, 워니입니다. 오늘은 깬 달걀.
안 보여요, 아빠는. 뭐예요, 그게?
달걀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달걀 갖고 놀아요, 오늘은?
달걀. 해빛이랑 워니랑.
대결이요?
아니, 달걀.
달걀이요?
네.
아, 달걀이요?
네, 짠.
아, 예, 달걀을.
달걀을 깨서 직접 먹어볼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원이, 달걀 깰 줄 알아요?
네. 네.
오, 진짜?
네.
손 씻었어요?
그건 비밀. 짠!
아, 씻었어요?
네.
아, 잘했네. 자, 그럼 달걀 이제 깨서 한번 먹어봐요. 오, 오! 잘 깨는데, 언제 깨봤어요, 달걀을?
그건 비밀.
원이, 근데 오늘은 약간 배경이 달라졌어요.
네. 네.
어디에요, 여기?
여기 아빠 방이요.
아빠 방이에요. 왜 아빠 방에서 찍어요, 오늘은?
좀 바꿔보고 싶었어요.
뒤에 의자는 뭐예요, 그러면?
그죠?
<laughs> 예.
카스트.
카시트를 왜 일로 갖고 왔어요? 맛있어요?
네.
오, 잘 까네, 생각보다.
짠. 짜라란.
우와, 껍질 다 깠어요?
노른자.
아, 노른자요?
네.
먹어보세요. 어우, 맛있겠다.
아, 달걀이 있었어.
아, 달걀 껍질 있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저 뒤에 저 사진 저 누구예요, 저기? 예, 누구예요, 예. 뒤에.
원일.
봐봐요.
원이. <laughs>
원이에요? <laughs>
달걀 반짝거리죠.
예, 반짝반짝거려요. 맛있어요?
예, 맛있다. 와, 이제 하나 다 먹었다.
와, 배부르겠다. 이제 그만 먹어요, 달걀.
아니야?
아니요? 또 뭐 먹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하나 있는 달걀 하나 먹을 거예요.
아, 달걀 또 먹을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먹을 수 있으면 먹어봐요, 어디. 우와. 어이?
응? 이건 달걀이 아니잖아. 에이! 깜짝이야.
원이, 그거 달걀이 아니에요?
네? 네.
뭐예요, 그게?
잠깐만요.
달걀처럼 생겼는데? 그죠?
네. 근데 달걀 모양이에요.
아, 달걀 모양인데 소리가 나요.
근데 이제 하얀색이 붙여져 있어요.
아, 가운데 연결이 돼 있어요?
네.
그거 한번 흔들어 봐요, 소리 나나.
에이!
오, 악기 소리 같아요, 그죠?
네.
우와, 잠깐만. 오뚜기 같아요, 오뚜기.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laughs>
원이한테 가야지. 띠용띠용, 띠용. 우와. 또, 뭘 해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봐.
어떻게? 소리 나게. 가면서 봐. 그거를요, 안경처럼 써봐요. 띠용. 오, <laughs> 잠깐만. 오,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여기 보세요, 원이.
오, 멋진데?
깜깜했어요.
깜깜했어요. 그렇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워니 박사입니다.
아니에요, 먼저.
어우, 이쁜 귀걸이가 됐네.
근데 이거 열을 수 있어요.
열을 수 있어요?
네.
어떻게 열어요, 그거를?
열었다.
<laughs> 그거 쏟아지면 안 돼요. 큰일 나요. 해빛 이모들이 싫어요, 그거 열면. 우와, 잘 됐다. 원희, 우리 이거 갖고 뭐 해볼까요?
네? 노래요.
헉, 이거 갖고 노래할 수 있겠어요?
네.
무슨 노래 해볼까요, 우리?
해빛이랑 워니랑 노래.
해봐요, 그럼 해빛이랑 워니랑. 시작.
해빛이랑 워니랑.
찰찰찰찰 흔들어봐. 찰찰찰찰 신나게 찰찰찰찰 리듬 맞춰 찰찰찰찰 즐겁게 느리게 흔들어봐. 빠르게 흔들어봐. 서로 살짝 두드려봐. 뱅글뱅글 돌려봐. 찰찰찰찰 흔들어봐. 찰찰찰찰 신나게 찰찰찰찰 리듬 맞춰 찰찰찰찰 즐겁게. 찰찰찰찰 흔들어봐. 찰찰찰찰 신나게 찰찰찰찰 리듬 맞춰 찰찰찰찰 즐겁게 느리게 흔들어봐. 빠르게 흔들어봐. 서로 살짝 두드려봐. 뱅글뱅글 돌려봐. 찰찰찰찰 흔들어봐. 찰찰찰찰 신나게 찰찰찰찰 리듬 맞춰 찰찰찰찰 즐겁게.
<laughs>
달걀을 너무 많이 먹었네. <laughs> 네?
워니, 달걀을 많이 먹어서 수염이 났어요? 달걀 수염이 났어요?
<laughs> 네.
네?
네. 달걀 수영. 안녕하세요.
랄랄랄랄랄. 에이, 이거 뭐야? 계란이잖아. 계란 먹어봐야겠다. 냠냠. 에이, 이거 엄청 딱딱해. 이게 무슨 계란이 이렇게 생겼어. 워니, 이게 뭐야?
어? 이건 바로 악기라는 뜻이야.
악기? 그게 무슨 악기야?
자, 딱딱하잖아.
응.
그러니까 악기라는 거야.
<laughs> 아니, 딱딱한데 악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자,
아,
소리가 나니까 달걀은 원래 소리가 안 나.
응.
톡톡 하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 흔들면 소리가 나.
아, 그렇구나. 달걀은 원래 톡톡 하면 깨지잖아.
그리고 이건 달라.
아, 그래?
자, 봐봐.
응?
안 깨지지?
아, 못 봤어. 내 뒤에서 해갖고.
자, 봐봐.
응?
옆에 봐.
응? 아, 안 깨지는데?
안 깨지지?
아니, 그래서 이게 무슨 악기라는 거야?
아, 이 악기는 바로바로 에그쉐이커야.
응. 아, 이게 에그 쉐이커야? 아, 이게 달걀 흔들이구나. 달걀 흔들이. 근데 달걀처럼 생겼는데 못 먹어서 아쉽다. 이거 소리 많이 나?
그럼.
어떻게 연주하는 거야?
자, 봐봐.
아우, 시끄러. <laughs>
자, 근데 소리는 다 들어봤으니까 조용히 해지로.
응. 응. <laughs> 좋아, 워니. 내가 그러면 노래를 좀 할 줄 알거든? 너 나랑 같이 노래 대결 어때?
좋아.
진짜?
아,
그럼 우리 같이 노래 대결 한번 시작해 볼까? 아이, 야, 그렇게 갑자기 하는 거 어떻게 해? 아저씨, 노래 주세요, 노래.
노래, 아빠, 큐!
강아지가 인사해요. 고양이도 인사해요. 강아지가 작게 작게 노래해요. 고양이도 작게 작게 노래해요. 강아지가 크게 크게 노래해요. 고양이도 크게 크게 노래해요. 강아지랑 고양이랑 친구 됐죠.
친구 됐다, 친구.
신이 나게 흔들다가 멈춰. 강아지가 인사해요. 고양이도 인사해요. 강아지가 작게 작게 노래해요. 고양이도 작게 작게 노래해요. 강아지가 크게 크게 노래해요. 고양이도 크게 크게 노래해요. 강아지랑 고양이랑 친구 됐죠.
<laughs>
신이 나게 흔들다가 멈춰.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워니.
네.
아, 고양이구나. 참, 워니 고양이. 워니 고양이. 아빠가 새로운 걸 또 준비했어요. 뭘까요?
파지.
어떻게 알았어요? 자, 퍼즐 조각들을 이렇게 막 다 잘라놨어요. 이게 과연 뭘지 한번 맞춰볼까요?
네. 네.
알았어요. 그러면 시작!
완성! 잘 맞췄죠? 자, 오늘은 원이랑 우리 이 강아지랑 같이 놀아봤어요. 어땠어요? 재밌었나? 요!
아, 시끄러!
그럼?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오늘은 제가 마무리를 하려고. 아유,
<laughs> 자, 그럼 원이와 이 강아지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짠.
친구들, 안녕!
아, 나봐. 내가 인사할 거야. 친구들 안녕.
<laughs>
친구들 안녕. 나봐요, 이거.
구독과 좋아요 꾹꾹.